다음 삼 차 방정식의 세 실근을 변의 길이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을 때 실수 k의 값을 구하라. 자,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k는 영. 얘의 해를 구하려고 그래. 세 실근을 구하려고 그래. 세 실근이 직각삼각형의 세 변이래. 자, 인수분해가 되냐? 계수에 미지수가 끼어 있을 때는 이 미지수를 먼저 없애려고 해봐야 돼. 여기가 마이너스 k고 여기가 플러스 k니까 x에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k 플러스 k 없어지겠지. x자리에 일을 한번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k랑 플러스 k랑 없어지고 얘는 삼이고 일 마이너스 사 하면 계수들이 영 돼버리지. 일 대입하면 영이 되네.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일로 해보는 거야. 일 마이너스 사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k. 일로 조립제법 일, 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, k, k, 영 이렇게 되네. 그러니까 얘는 x는 일이라는 근을 하나 갖고 그 다음에 이 차 인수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는 영. 이 방정식에 또 두 실근을 갖겠지. 이, 두, 이 방정식이. 이 방정식이 두 실근을 갖는데 여기 일과 이 방정식에서 얻은 두 실근이 두 실근이 바로 직각삼각형의 세 변이래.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은 합이 삼이야. 합이 삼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일보다 크겠지. 이 두 근이 무엇 무엇 나오는데 얘와 얘의 합이 삼이야. 근데 봐봐. 얘가 일보다 작다면 얘가 일보다 작다면 얘는 뭐보다 커야 돼? 이보다 커야 돼. 그치? 여기 두 근의 합이 삼이니까 얘가 일보다 작으면 얘는 이보다 커야 돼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일보다 큰 게 있다. 자, 그래서 일은 가장 긴 변이 아니야. 그래서 내가 일을 여기다 쓸 거야. 그리고 한 변을 얘를 알파라고 놓으면 얘가 알파 이렇게 되고 얘는 뭐냐? 두 근의 합이 삼이니까 얘는 삼 마이너스 알파인 거야. 얘를 여기다 둘게. 삼 마이너스 알파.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여 삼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일이 성립하겠지. 구 마이너스 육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은 알파 제곱 플러스 일이 되니까 알파 제곱 알파 제곱 없어지고 육 알파가 팔, 알파는 삼분의 사 이렇게 된다.
얘가 삼분의 사야. 삼분의 사. 그럼 얘는 얼, 얼마일까? 합해서 삼분의 구가 돼야 되니까 삼분의 오 이렇게 되네. 삼 대 사 대 오네. 직각삼각형 되지? 어, 그러니까 이제 이, 이 세 변, 이 세 변을 근으로 갖는 삼 차 방정식이 얘잖아. K 구하라고 했는데 이 K는 뭐야? 세 근의 곱이지. 그러니까 이 K 값은 세 근의 곱이니까 여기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이라고 해도 되지 뭐. 얘들 둘이 곱하면 되잖아. 이거 이거 일 곱하나, 이거 두 개 곱해서 이 차 방정식의 곱으로 구하나, 이거 세 개 곱해서 삼 차 방정식의 곱으로 구하나 똑같겠지. 그러니까 K는 구분의 이십 이렇게. 응.